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뿜어내는 차가 있다면 어떤 모델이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SUV GV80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차를 타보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다고 말하는 걸까요? 그리고 과연 벤츠지엘이나 BMW 엑스파이브를 진짜로 위협할 수 있을까요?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도 기존 구독자분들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생각보다 큰 차이가 보이실 겁니다. 지금부터 지브이팔십과 함께 실제 오너의 시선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지브이팔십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감정은 크다보다는 여유롭다입니다. 전면의 crest 그릴은 과시적이기보다는 단정하게 힘을 주고 있고 두 줄로 이어진 헤드램프는 멀리서도 제네시스라는 걸 단번에 알아보게 하죠. 측면으로 오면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이 고급 에스유브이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이 차가 주차장에 서 있으면 옆에 있는 소렌토나 산타페도 좋아 보이지만 급이 다르다는 느낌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후면부 역시 과하지 않은 리어 램프 디자인으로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주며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잘생긴 차라는 말이 왜 나오는지 이해가 됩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오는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넓게 펼쳐진 대시보드와 고급 가죽 마감 우드 트림의 질감까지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신경 쓴 흔적이 보입니다. 시트에 몸을 맡기면 쿠션은 부드럽지만 허리는 단단하게 잡아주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가 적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열 공간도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과 머리 공간이 여유롭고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과연 팰리세이드보다 비싼 값어치를 하느냐는 질문에 실내만 보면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주행을 시작하면 지브이팔십의 성격이 더 분명해집니다. 가속 페달을 부드럽게 밟아도 차는 조급하지 않게 앞으로 나아가고 노면의 잔진동은 대부분 걸러냅니다. 디젤과 가솔린 엔진 모두 정숙성을 중시한 세팅으로 고속도로에서 풍절음이나 엔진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생각보다 민첩하게 반응하는데 이 덩치에서 이런 움직임이 가능하다는 게 놀랍습니다. 물론 BMW 엑스파이브처럼 날카로운 주행 감각은 아니지만 가족을 태우고 달리기에는 오히려 이쪽이 더 잘 맞는 성향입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지브이팔십은 한국 브랜드의 자존심을 보여줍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는 조작이 직관적이고 내비게이션과 차량 설정이 빠르게 반응합니다. 반자율 주행 시스템은 차로 유지와 거리 조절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장거리 운전에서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 사양도 기본으로 충실하게 들어가 있어 이 가격대에서 옵션을 따로 고민할 필요가 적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수입차를 선택해야 할 이유가 남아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가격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브이팔십은 분명 저렴한 차는 아니지만 옵션을 비슷하게 맞춘 수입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 생각보다 합리적으로 다가옵니다. 벤츠GLE BMW 엑스파이브와 놓고 보면 디자인과 실내 감성에서는 오히려 지브이팔십이 더 낫다고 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유지비와 서비스 접근성까지 고려하면 선택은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요즘 도로에서 지브이팔십이 이렇게 자주 보이는 게 아닐까요? 결국 지브이팔십은 화려하게 자랑하기보다는 매일 타면서 만족감을 주는 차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비즈니스 자리 모두에서 어색하지 않고 오너에게 은근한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가격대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나요? 실제 도심 주행에서 느껴지는 서스펜션 세팅도 인상적입니다. 방지턱을 넘을 때의 충격은 둔화되어 전달되고 노면이 거친 골목길에서도 차체는 한 박자 늦게 반응하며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제네시스가 단순히 크기만 키운 에스유브이가 아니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스티어링 휠 감각 역시 가볍지만 불안하지 않고 차선을 바꿀 때 차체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초보 운전자도 부담 없이 적응할 수 있을 만큼 친절한 세팅입니다. 연비에 대한 이야기도 궁금하실 겁니다. 차체 크기와 무게를 생각하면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이 많고 특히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효율이 더 좋아지.